요 정도면 흔한 카자 맞죠? 북두도 한 이 정도 되고 스펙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. 일부러 스펙을 낮췄습니다. 녹스날이 오재련이긴 한데 일부러 시계 한 개 뺐고요. 후럼피는 안 꼈고 오십오에 백삼십칠. 공 받고
폭죽이 왔다고!
뛰어.
총 공격을 시작!
낙엽이 지는 게
잿더미가 되어라!
기폭제 점화! 자,
아, 이거 북두가 요물인데?
내가 모두
바람을 타고 구름.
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
으.
야, 공공호가 왔어!
컨트롤 잘해야 됩니다.
일어나라.
총 공격을 시작하지!
잘 모아야 돼요. 아씨, 이놈들아.
자유롭게.
좋아, 출발!
바람을 타고
불타올라라! 내가 눈 크게 뜨고 잘 봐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불 조심해! 응? 슈! 자, 자, 에?
비켜! 총 공격을 시작하지! 이게 해산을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응? 자, 야! 응? 폭죽이 왔다고!
불타올라라!
바람을 타고
내가 모두를 잿더미가 되어라!
낙엽이 지는 게
기폭제 점화! 자, 슈! 응? 야! 에?
일어나라.
총 공격을 시작!
바람을 타고 구름 아파.
눈 크게 뜨고 잘 봐!
불 조심해! 자, 자, 타!
바람을 타고
공공호가 왔어!
북두 공 채워야 돼가지고요.
내가 모두
낙엽이 지는 게 안.
잿더미가 되어라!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통!
응? 야! 자!
일어나라.
축제 재현!
불타올라라!
앗!
북두가 뭐 치웠네.
바람을 타고 구름이
어, 치웠네?
총 공격을 시작!
뭐야?
눈 크게 뜨고 잘 봐!
불 조심해! 에? 슝!
북두가 끼니까 좀 안정성이 올라왔어. 두세 대 못 때리는 것들이 때릴 수 있게 되니까 좀 괜찮은 느낌이 들어요. 뭐 북두 센 건 당연한 거고. 조금 더 낮은 스펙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이천백인데 일부러 시계를 하나 뺐고요. 공포성배를 꼈고 심해 사 세트에다가 녹스날 오제런을 꼈고요. 오십오, 백삼십칠, 백사십사. 제 세팅 너무 하이 스펙이어가지고 좀 뺀 겁니다. 북두 천삼백에다가 사십오, 육십사, 이백 퍼센트 맞춰놨죠.
결혼
무기는 패보고요. 당연히 육 초월입니다. 강철 벌침에다가 사 세트 끼고 있고요. 공격이 너무 높은 것 같아가지고 영광차를 꼈죠. 초월은 영 초월이고요. 사실 뭐 템 맞추면 좀 더 빠르긴 해요. 풀 세팅 한번 봐볼까요? 어, 왠지 얼마 차이 안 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. 요 정도가 지금 제가 맞출 수 있는 풀이고요. 이걸로 할게요 그냥. 가자, 이 정도만 하고요. 가봅시다. 이걸로 한번 밀어볼게요. 얼마나 차이 날지 한번 봅시다.
금붕어가 왔어!
바람을 타고
총 공격을 시작!
구름이 숨고 길어
비켜! 눈 크게 뜨고 잘 봐!
기폭제 성화! 이거 무효야!
돌립시다.
불타올라라!
아이고 잘 막았다.
일어나라.
아, 이런 북두 진짜 잘 만나지.
바람을 타고 구름이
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!
교체 들어갑니다.
앗!
축제 재현!
총 공격을 시작하지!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이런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
바람을 타고
이깟 상처 따위 잿더미가 되어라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자유롭게
불 조심해!
요이미야 등장하기 전에 가보아랑 해가지고 갈려버리는데.
불타올라라!
폭죽이 왔다고!
하! 일어나라.
비켜! 내가 모두 눈 크게 뜨고 잘 봐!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자!
이깟 상처 따위 잿더미가 되어라!
하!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불타올라라!
아이, 짜릿해.
앗!
내가
낙엽이 지는 게 아니.
눈 크게 뜨고 잘 봐!
기폭제 점화! 자, 야! 축제 재현!
앗! 자!
비켜! 자! 하! 자! 총 공격을 시작!
바람을 타고 구름이.
잿더미가 되어라!
전반부 들어가니까 북두 끼우고 잘 밀죠. 카자 대체로 벤티랑 설탕 두 개로 하세요. 그 다음에 요행피베. 행피베 엔진은 거의 무적이니까요. 요간벤 몇 걸 썼었는데 그냥 무난한 정도. 그 다음에 안정성 면에서 요정카베 괜찮았고요. 라이덴도 나와봐야 돼요. 라이덴도 썼더니 또 별로일 수도 있어요.